안녕하세요. 저는 함성FC에서 코치로 함께 성장하고 있는 백신애입니다.
함성FC 코치를 맡으셨는데 함성FC를 좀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세요.
함성FC는 이제 느린 학습자들이 모여서 함께 축구로 즐겁게 성장하고 있는 축구 교실입니다.
한국체육대학교 특수체육교육과를 졸업하셨는데 전공자로서 수업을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무엇일까요?
기존에 짜여진 축구 교실의 프로그램들을 학생들의 특성에 맞게끔 좀 더 변형하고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적합하게 만들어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초점을 두고 수업을 하는 부분입니다. 네.
수업하실 때 아이들이 많은데 그 아이들과 라포를 어떻게 형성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이들과 라포를 형성하는 저의 방법은 딱히 특별하진 않고 교실에 들어오는 아이들과 한 명씩 이름을 부르면서 눈을 맞추고 인사를 하는 것이 이제 라포를 형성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수업하실 때 아이들이 많아서 집중도나 실력으로 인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사전에 계획했던 활동을 그때그때 상황을 보고 즉각 즉각 수정을 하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은 되게 순발력과 창의력이 많이 요구되긴 하는데 이제 아이들의 특성을 미리 파악을 해놓으면 바로 수정을 하거나 좀 더 어떤 강화를 주면 더 잘 참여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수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기존에 진행됐던 활동이 참여가 어려운 학생의 경우에는 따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하는 활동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럼 커리큘럼을 진행하시기 전에 진단평가를 진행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특히 장애 학생 같은 경우에는 각자 가지고 있는 특성도 다르고 수업을 통해 얻고자 하는 요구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진단평가를 통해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수업을 진행한다면 좀 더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벌써 함성FC가 개강한 지 한 달이 넘었어요. 3월 동안 아이들이 수업에 잘 적응하고 있나요?
네, 비교적 많이 적응한 것 같고요. 처음에는 들어와서 좀 어색해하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이제 오자마자 공을 갖고 뛰어노는 친구들이 많아진 걸 보면 즐겁게 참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정말 수업을 즐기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정말 즐기고 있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laughs> 그러면 교육을 이렇게 마치고 나서 아이들이 이것만큼은 꼭 얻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사실 저희 축구교실의 목적이 축구 선수를 양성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스포츠를 통해서 즐거움을 얻고 신체 활동을 이제 삶에서도 계속해서 성인이 돼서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그 재미를 느끼고 이거에 대한 흥미를 붙이게 하는 것이 좀 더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활동을 통해서 좀 더 삶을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느린 학습자, 느린 아이들에게 축구를 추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생각보다 공이 하나기 때문에 공에 집중을 하게 되면 집중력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좀 마음껏 달릴 수 있고 특히 팀 스포츠이다 보니까 혼자서 하는 활동이 아닌 사회성을 기르면서 다른 친구와 협동하는 방식 또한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성 FC의 이제 축구 코치님으로서 다른 FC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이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고요. 많은 학생들이 이런 기회를 갖지 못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함성FC와 함께 좀 마음껏 달리고 자신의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신혜님. <laughs> 여기까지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치 동료로서 동고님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손흥민? 이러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